시편 칠십오 편은 교만한 세상 통치자들이 이스라엘의 안전을 위협할 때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낮추실 것을 확신하는 기도입니다. 이 시편에서 여호와를 무시하고 또 이스라엘을 향해 교만하게 자신을 자랑하며 또 이스라엘을 위협하였던 앗수르 왕 산헤립, 그 산헤립의 침략과 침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그 또 곤경에 처한 자를 높이시는 한나의 기도, 그리고 뒤에 나오는 마리아의 기도와 상당히 내용적으로 겹칩니다. 그리고 앞에 시편인 칠십사 편의 기도에 대한 응답과도 같습니다. 앞서 칠십사 편 사 절 팔 절에서 회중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오늘 시편 칠십오 편 이 절에서는 기약이라는 말로 번역됩니다. 마치 칠십사 편에서 언제입니까? 언제까지 저희가 이런 압제자의 손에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라고 부르짖은 것에 대해서 오늘 칠십오 편이 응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칠십사 편에서 나의 왕이라고 고백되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제 칠십오 편에서 재판장으로서 등장하십니다. 그리고 이 무질서한 세상 속에서 세상을 질서 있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칠십오 편에서 그 창조의 능력, 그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낮춰질 교만한 자들은 앗수르의 산헤립뿐만 아니라 바벨론의 통치자들 역시 포함되는, 포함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시편 표제를 보시면 알다스헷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알다스헷이라는, 어, 히브리어인데 멸하지 마소서라는 의미를 가지는 곡조입니다. 멸망시키지 않으실, 그분의 백성을 멸망시키지 않고 구하실 하나님에 대한 소망 그리고 확신을 담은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이 시편을 노래하는 이들이 감사 찬양으로 노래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 곧 하나님의 임재가 가까이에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이 아주 가까이 느껴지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 뒷부분을 보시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사, 기이한 일, 그것을 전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노래하고 찬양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기사는 시편의 주제인, 이 시편의 주제인 교만한 악인에 대한 심판, 그리고 의인을 높이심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어서 이 절부터 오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교만한 자를 정하신 때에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직접적으로 인용한 것이 이 절부터 오 절에 나옵니다. 이 말씀은 어, 이 시편이 지어질 당시에 새롭게 뭔가 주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과거 선지자들의 말씀에 충분히 들어있는 그 내용을 요약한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정한 기약에 반드시 정의로 심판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온 세상의 재판장으로서 하나님께서 악인을 낮추시고 의인을 높이시는 심판, 그 심판을 의미합니다. 삼 절에서 어, 이 번역이 조금 다르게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땅과 그 모든 거민이 흔들릴 때에 땅의 기둥을 굳게 세우는 자는 나다. 즉 악한 통치자들의 득세로 인해서 세상의 도덕적인 질서가 무너져 버린 것 같은 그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창조주로서 그 질서를 유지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을 그 혼란스러운 창조 초기의 모습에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세상에 질서를 주시고 또 질서 있게 만드신 세상에 충만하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나오는 땅의 기둥 혹은 땅의 기초라는 말은 여기서는 사람들이 딛고 살아가는 세상의 도덕적인 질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것이 흔들릴 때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세우신다라고 확신하며 찬양합니다. 이어서 사 절부터 오 절을 보시면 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통치자들을 꾸짖으십니다. 경고하십니다. 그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오만한 자, 행악자 이 말들 역시 모두 세상의 교만한 통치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씩이나 뿔을 들다라는 표현이 사용됩니다. 이것은 곧 반항하여 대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뿔이 달린 소가 뿔을 치켜들면서 공격하는 그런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이 뿔이라는 것은 힘, 권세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교만한 목, 뻣뻣하게 든 교만한 목은 반항하기 위해서 꼿꼿하게 세운 그 목을 가리킵니다. 이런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자 육 절부터 팔 절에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땅에서의 화답이 나옵니다. 육 절부터 칠 절을 보시면 사람을 높이는 일, 그리고 세상의 통치자를 세우고 폐하는 일, 이 같은 아주 힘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에게서 비롯된다라고 고백합니다. 육 절에 나오는 동, 서, 남이라는 표현은 이 세상 모든 곳을 포괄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칠 절은 앞서 이 절부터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에 상응하는 내용입니다. 즉 하늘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낮추시고 의인들을 높이신 일을 통해서 정의롭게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또 이 세상에 질서를 세우시는 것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또 이것은 사 절, 오 절에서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주신 이유이기도 하죠. 팔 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경고를 듣지 않는 교만한 악인들에 대해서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손에 있는 잔이라는 잔은 우리가 조금 더 익숙한 표현으로 바꾸자면 진노의 잔입니다. 그 잔에 들어있는 것은 향료, 그 향료가 섞여 있는 술의 거품인데 그 술의 거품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향료는 취하는 효과를 아주 강하게 만드는 그런 재료였습니다. 이 술잔이 어디까지 차올랐냐면 이 절에 나오듯이 정한 기약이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참으셨기에 계속해서 차오른 그 진노로 가득 차 있었던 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 이것을 하나님께서 땅에 쏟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땅의 모든 악인들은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그것을 다 마실 수밖에 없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철저한 심판을 내리신다는 뜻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노래한 후에 구 절에서 이 찬양을 인도하는 인도자는 회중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맹세합니다. 교만한 악인들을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제가 영원토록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 절을 보시면 이런 사람의 찬양이 나오다가 갑자기 십 절이 나오기에 누가 말한 것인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나오듯이 악인들의 뿔을 베고 의인의 뿔을 높이는 일은 주로 왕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시 이 찬양을 고백하는 자가 되받아서 그대로 인용하며 찬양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악인의 뿔을 벤다 또는 꺾는다 라는 말은 육 절부터 팔 절에서 말한 교만한 악인들, 그들에 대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사, 오 절에 나온 경고를 실행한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의인의 뿔을 드높이는 것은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 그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다. 그것을 의미하는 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에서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를 드러내야지만 뭔가 실적이 자기 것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다른 이들을 짓밟고 자기 것을 부각해야지만 더욱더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비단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비등비등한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이죠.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도덕적인 질서, 남을 위해 자기를 내어주는 그런 질서가 무너진 그런 상황입니다. 자기만을 아는 사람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때에도 이 세상을 질서 있게 창조하시고 지금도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똑같이 맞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필요할 때 우리가 정당한 법의 호소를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그보다 먼저 창조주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인내함으로 이 시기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의롭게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만한 자들, 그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사마리아인들 사이에 거하셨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던 본디오 빌라도와 헤롯 왕, 그들 가운데서 심판을, 재판을 당하셨습니다. 의인으로서 가장 큰 고난을 받으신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 그토록 교만했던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말씀하셨던 주님, 그 잔이 얼마나 무섭고 무거운 진노의 잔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저주받아 죽어 마땅한 이들에게 쏟아부으실 그 진노의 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온전히 다 홀로 마시셨습니다. 이제 그분을 믿는 우리는 마셔야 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으며 우리를 위해 그 진노의 잔을 마시신 그리스도를 따라 겸손하게 우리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그리고 서로를 높여주는 참으로 겸손한 자로 살아갑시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서로를 높여주며 참으로 사랑하고 겸손하게 인내하게 인내하는 그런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힘을 주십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셨던 그 영, 아들의 영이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모습을 비추게 하실 것입니다. 그와 같이 그리스도를 닮아 하나님을 의지하며 겸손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서는 자기를 높이는 자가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며 또한 이웃을 참으로 사랑하는 그런 겸손한 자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겸손해지기 싫어하는 저희를 위해 온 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온전히 다 대신 마시셨기에 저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저희를 온전히 받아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이런 하나님의 재판장 되심, 창조주 되심, 또한 저희의 구원자 되심을 기억하며 인내하며 사랑하며 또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